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삼 장, 구십삼 장을 다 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우리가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으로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월요일 아침 새벽 기도에 참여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월요일 날은 서로 축복할 때 한 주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혹시 옆에 누가 있으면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없으면 스스로에게 한 주간 주 안에서 승리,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서 만나는 안디옥 교회는 사도행전 십일 장에, 그러니까 사도행전 팔 장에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아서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을 수 없어 세계 각곳으로 흩어집니다. 이걸 디아스포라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 안디옥까지 온 그리스도인들이 처음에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다가 헬라인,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는 사람, 그러니까 최초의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예수 믿는 교회 교인으로 이루어진 그런 교회입니다. 근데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식을 듣고 여기에 바나바를 보내지요. 그리고 바나바는 다소에 있는 사울을 초청해서 함께 이 교회가 큰 부흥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오늘 십삼 장에 보면 이 교회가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함께 모인 교회. 그런데다가 크게 부흥을 하고 최초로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 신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감동을 받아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여기서 생겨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안디옥 교인처럼 될 수 있을까? 본이 되는 교인, 사랑받는 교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 어떻게 해야 될 수 있을까? 일 절에서 삼 절 사이에 첫째는 다양성입니다. 다양성을 귀하게 여기는 교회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교회다. 그런, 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죠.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그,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자, 이 교회에 다섯 명의 지도자의 이름을 여기에 기록하고 있는데, 바나바, 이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죠? 원래 이 사람은 요셉이라는 이름입니다. 레위인이에요. 그런데 그가 자신의 밭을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 일을 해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그에게 별명을 붙였는데, 바나바, 소위 돕는 사람, 위로자, 격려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니게르라 하는 시몬, 두 번째 니, 니게르는 여기서 니그로, 흑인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흑인이에요. 흑인 시몬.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 구레네 사람 루기오. 구레네는 아프리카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도 역시 아프리카 사람 흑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넷째로 보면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헤롯은 당시에 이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분봉왕입니다. 그런데 이 헤롯과 젖동생이에요. 젖을 나눠 먹은 동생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권력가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그 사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어떤 사람이죠? 그는 바리새인이고요.
예루살렘의 최고의 학자인 가말리엘에게서 공부한 뛰어난 인재입니다. 인재. 그런데다가 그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이 교회의 지도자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양하지만 그들은 세계 비전을 위해서 그 인종의 문제를 뛰어넘습니다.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많은 차이를 극복하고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다양성입니다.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젊은 사람, 연세가 많은 사람, 아이들, 또 경제적으로 풍부한 사람, 가난한 사람, 이렇게 아주 다양한 공동체가 모여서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도 다양성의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지금 우리나라에는 북한을 탈북해 와 있는 삼만 오천 명의 탈북자가 있고요. 또 어, 우리나라에 일하러 와서 또는 결혼을 통해서 온 그런 어, 어, 어떻게 보면 다민족 사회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끌어안을 수 있는 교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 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삼 절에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그렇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특징은 기도하는 교회. 그런데 이 기도가 어떤 기도냐면 합심기도예요. 합심기도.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부터 보면 이, 이 교회에 아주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요, 함께 합심하여 기도한 거예요. 어려움이 있을 때도 합심해서 기도하고, 이게 사도행전 전체에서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합심해서 기도한다는 건 다른 표현으로 중보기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보기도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신자가 되기 위해서는 순종인 것입니다. 순종하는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삼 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여러분, 바나바와 사울이 어떤 사람이지요?
이 안디옥 교회의 가장 뛰어난 지도자예요. 이들에 의해서 이 교회가 부흥이 됐고 이 교회가 신앙의 어떻게 보면 반석 위에 세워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을 선교사로 파송해라. 이 교회가 어떻게 해요? 순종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멘 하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우리가 복을 받는, 네, 복을 받는 길인 것입니다. 삼, 여기 삼 절에 보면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안디옥 교회로 봐서는 엄청난 희생입니다. 가장 뛰어난 두 명의 지도자를 선교사로 파송하는 것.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안디옥 교회는 두고두고 어, 기독교 역사 속에 가장 빛나는 교회가 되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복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이 두 사람이 선교 여행을 떠나는데, 여러분, 그냥 내가 가고 싶은 데 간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결국은 보내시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가거나 아니면 보내거나 그렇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디로 갔느냐 하면 구브로 섬으로 갔어요. 구브로 섬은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여러분, 바나바의 고향이기 때문에 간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보내심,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이렇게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왜 구브로로 갔어요? 거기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또 모르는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아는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더 잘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곳으로 갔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구브로 섬의 모든 정책과 질서를 책임지는 총독 서기오 바울, 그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사람이 관심이, 복음에 관심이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엘루마라고 하는 이 박수무당이 계속해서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총독에게 신임을 받고 총독으로부터 힘을 받으면 내가 얼마나 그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박수무당이 이걸 안 놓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권력자를 옆에서 붙잡고 자기가 그 권력의 등에 업혀서 마음대로 하려고.
그래서 복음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이 방해하는 복음 반대하는 이 엘루마 박수무당을 명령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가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터와 같은 것입니다. 마술사 박수무당 엘루마는 계속 총독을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마귀의 계략이죠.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자기 영역을 넓히려고 자기 이 총독의 권세를 이용해서 자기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바울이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마귀와의 전쟁에서는 사단 마귀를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명령하는 거예요. 마귀를 꾸짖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그 귀신을 명령하는 거지요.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결국은 이 전쟁을 승리하게 되는데, 이때에 중요한 것은 세 번째로 주님만 의지해야 된다 그거예요. 여기 성경에 보면 구 절에 보면 바울이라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랬어요. 성령이 충만하여. 그렇습니다. 영적인 전쟁은 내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성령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날마다 삶 속에 사탄과의 전쟁을 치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탄은요, 전략이 두, 두 가지예요. 하나는 우는 사자가처럼 우리를 집어삼키려 그렇게 덤빕니다. 이게 안 되면 광명의 천사를 가장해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여하튼 사탄이 어떻게 들어오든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탄 마귀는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성도님들이 안디옥 교회 성도님들처럼 기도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는 거예요. 주님의 복음을 들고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이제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줄게 해 주시고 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이 텅 빈 성탄 이, 이 교회에서 함께 모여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는 날이 어서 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안디옥 교회 성도들처럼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 중심, 그리고 교회 안에 다양성, 그리고 기도, 순종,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새벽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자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 연약함, 어둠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천이십 년 건강하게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과 영광 올려 드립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